안녕하세요. kdm 국제훈련원 파워포인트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성경을 공부하면 훨씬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공부하면서 어떠셨습니까? 어, 그냥 말로만 듣는 것보다는 어, 다양한 자료와 영상들을 통해서 보면서 공부하는 것이 훨씬 더 재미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성경 육십육 권 속에 들어있는 진리의 본질들을 어, 하나씩 하나씩 다뤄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에 큰 놀라운 은혜와 복이 될 것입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 다섯 가지 중에 이제 영원성까지를 공부를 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어, 다섯 가지의 모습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육체와 영혼, 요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흙으로 된 육체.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형상 그러면은 영혼을 가리키는 말이고, 어, 육체에도 그 오장육부가 있듯이 우리 영혼 속에도 어, 하나님의, 하나님을 닮은 다섯 가지의 특성들이 들어있다는 것. 이것이 잘 개발되고 이것이 활용될 때 우리는 육의 사람이 아니라 영의 사람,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첫째는 유일성, 두 번째는 영원성, 세 번째는 인격성, 네 번째는 거룩성, 다섯 번째는 사랑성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바로 어, 보물이죠. 이 보물을 잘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그 중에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두 번째 보물인 영원성에 대해서 우리가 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영원성의 가치, 또 영원성의 본능, 그리고 영원성이 없으면은 절대로 육적인 것만 가지고 만족할 수 없다. 그러면 우리가 이 영원성에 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거냐? 진화론적인 세계관은 이게 없다. 그래서 오직 성경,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성을 공부할 수 있고, 영원, 영생의, 에, 영생이라는 그 내용 속에는 네 가지가 들어있다. 첫째, 영원한 나라. 두 번째, 영원한 몸. 세 번째는 영원한 기업. 네 번째는 이것들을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시간을 어, 말하고 있다 하는 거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영원한 삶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것을 누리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에는 어, 하나님의 성품, 어, 우리 안에 들어있는 영혼의 특성 다섯 가지 보물 중에 이 시간에는 세 번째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어, 유일성, 영원성, 그 다음에 인격성이죠. 자, 이 인격성이라는 것, 이것도 참 놀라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인격성이라는 것은 알고 보면은 이것을 통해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리더십이 이 안에서 나옵니다. 우리는 리더십 개발을 위해서 뭐 세상을 이끌어가는 그런 어, 창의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어, 만들기 위해서 많은 공부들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책들을 보죠. 물론 다 참고 자료는 될 수 있어요. 그러나 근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바로 인격성 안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만물을 다스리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뭐 요술 지팡이나 이런 거 아무것도 안 주셨죠. 그 내용을 잘 연구해 보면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이십칠 절 속에 들어 있습니다. 그럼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이십칠 절 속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씀이 들어 있죠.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이 될 때 그 능력이 바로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속에서도 바로 이 인격성, 이 인격성은 세상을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아주 놀라운 능력의 보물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통해서 잘 개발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이 발전되고 또 단련돼서 세상을 이끌어가는 능력 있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하나님은 기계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로봇도 아니죠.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생각하시고 스스로 결정하시고 또 스스로 일하시는 그러한 인격적인 하나님입니다. 누구의 뭐 지시를 받거나 누구의 종이거나 뭐 로봇이거나 이런 거 아니죠. 스스로 생각하시고 스스로 결정하시고 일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런 능력을, 이런 특성을 사람에게 주셨다는 겁니다. 만약에 사람에게 이 인격성이 딱 빠져버렸다면 인간은 영원히 살되 로봇처럼 살아야 했을 겁니다. 기계처럼 살아야 했을 거예요. 이런 인간이 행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바로 사람에게 이 인격성, 하나님만이 가지고 계신 바로 이 인격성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스스로 생각하시고 결정하시고 일하시는 이 위대한 능력을 하나님은 우리 사람에게 주신 겁니다. 자, 이 인격성 속에는 세 가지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지, 예, 그 다음에 정, 그 다음에 의. 그래서 보통 지정의, 예, 라고 이야기를 하죠. 바로 이것이 이 세 가지가 잘 조화 있게 움직여질 때 우리는 놀라운 능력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을 이끌어가는데 좋은 리더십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기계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로봇이라든지 뭐 기계 이렇게 만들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닮은 인격적 존재로 만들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도 스스로 생각할 줄을 압니다. 스스로 생각할 줄 알아요. 그리고 스스로 느낄 줄 알아요. 그리고 스스로 결정할 줄 압니다. 이런 능력은 뭐 소나 돼지나 짐승이나 로봇이나 어떤 기계나 이런 것들에게 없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바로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다양한 일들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시편 백삼십구 편을 보면은 다윗은 우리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그 창조의 비밀을 성령의 감동을 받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윗은 인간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은 인간을 신묘막측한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신묘막측한 존재다. 신기하고 오묘하고 놀라운 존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람은 정말 놀라운 존재입니다. 정말로 놀랍고 신비로운 존재예요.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에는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이 부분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영어를 같이 기록을 했습니다. I praise you because I am fearfully and wonderfully made. Your works are wonderful. I know that full well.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속에서 다윗은 우리 인간의 신비로움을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Fearfully, 또 wonderfully 이렇게 말합니다. fear라고 하는 말은 경이로운 어떤 존재를 말할 때 표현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놀랍고 신비로운 걸 말할 때 wonderful, wonderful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정말 이렇게 신기하고 놀라운 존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역설적으로 보면 그런 놀라운 존재이기 때문에 이게 잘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갈라지기도 하고 그러는 것이죠. 부부지간에도 살다 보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내가 낳은 자식이지만 정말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놀라운 생각들을 하게 되고 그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놀라고 신묘막측한 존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을 때 이해할 수 없는 존재다. 너는 왜 그러냐 그러지 말고 정말 놀라운 존재다. 이렇게 이해 안 되는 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인다면 다툼과 분쟁은 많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나도 나를 이해할 수 없어요. 우리 자신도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 이유는 너무나 신기하고 오묘한 놀라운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과학을 할 줄 압니다. 뭔가 보고 필요한 걸 만들어내는 거죠. 이건 창조주의 능력이에요. 철학을 할 줄 압니다. 깊이 깊이 생각하는 거죠. 문제가 생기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밤을 새우면서 고민을 합니다. 이거는 동물들이나 컴퓨터나 기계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 사회는 문명이 발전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의 인격, 생각하는 기능들이 이렇게 어, 발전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물의 세계는 이런 게 없습니다. 무슨 뭐 호랑이나 원숭이가 뭐 달밤에 앉아서 내가 누군가, 내가 어디서부터 왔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만이 에, 문명을 발전시키고 이렇게 과학을 하고 철학을 하고 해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동물 속에는 인격성은 없습니다. 물론 동물에게도 생각의 기능이 일부가 있습니다. 단지 이것은 배터리로 말하면 어, 잠깐 쓰다가 버리는 배터리와 같은 것이죠. 그 기능, 생육 번식을 위한 그 기능 정도만 남아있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의 영혼은 그야말로 어, 영원토록 없어지지 않는 발전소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인격과 동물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생각을 같이 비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물의 세계는 철학이 없습니다. 문학도 없죠. 과학이 없습니다. 문명의 발전은 더욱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직 인격성을 가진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들이죠. 자, 인격은 놀라운 축복의 능력입니다. 지정의, 요 인격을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능력은 바로 이 인격성 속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자, 인격성은 세 가지의 중요한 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생각하는 기능이 있어요. 생각하는 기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각자의 생각이 다 다릅니다. 이걸, 이게 뭐냐면은 자유의 기능이 있어요. 자유. 인간은 누구에게 종속돼서 살도록 만든 게 아니라 자유함을 누리고 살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래서 인간과 인간은 서로 막 지배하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대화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화의 기능. 자, 아주 중요하니까 잘 기억해 보십시오. 첫째는 생각하는 기능, 두 번째는 자유의 기능, 세 번째는 대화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요게 잘 이루어지면 정말로 행복하고 멋지고 아름다운 삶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좋은 아이디어들을 늘 생각한다고 해보십시오. 또 어, 누군가에게 억압받지 않고 자유함을 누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서로의 이해를 어, 인정하고 서로의 다른 점들을 인정하면서 대화를 할 수 있다면, 대화가 통한다면 이것은 큰 행복의 길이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다툼과 분쟁을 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난 도대체가 대화가 안 돼. 네. 말이 통하질 않아. 이런 경우에는 힘의 논리에 의해서 지배하는 거죠. 진화론이 가지고 있는 약육강식, 힘의 논리에 의해서 지배하는 세상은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인격성이 가지고 있는 세 가지의 본능, 생각하는 기능, 자유의 기능, 그 다음에 대화의 기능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역시 이제 요 인격의 기능을 우리가 잘 활용하는 것이 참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걸 하나님이 주셨어도 이걸 활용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에서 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어 놓고 제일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복을 주어 가라사대 이렇게 말씀했어요. 저는 이 말씀이 너무나 좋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놓고 제일 처음에 하신 말씀이 저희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러면 이 행복을 누릴 수 있고 그 다음 세상의 종이 아니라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도록 말씀을 주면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인격이라는 기능이에요. 얼마나 놀라운 선물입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와서 복을 달라, 뭘 이루어 달라, 뭘 해달라 늘 기도합니다. 근데 사실은 그런 기도보다 더 중요한 기도는 하나님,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 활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이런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실 보물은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당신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 인격성이 가지고 있는 본능 세 가지 중에 첫 번째, 생각의 기능을 좀 활용해라. 그런 이야기예요. 자, 생각의 기능. 요즘 현대인들은 생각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냥 피곤하니까, 또 삶이 너무 바쁘니까 생각할 겨를도 없죠. 그래서 그냥 계속 뭔가에 밀려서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이 생각의 기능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은 엄청난 변화들을 가져옵니다. 우리가 이 생각의 기능을 제대로만 활용할 수 있다면 우리는 놀라운 역사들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 생각의 기능을 통해서 창조적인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리고 창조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게 됩니다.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이 돼서는 안 돼요. 이 생각은 우리로 하여금 뭔가 창조적인 것들을 만들어내게 하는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각의 기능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이걸 통해서 창조적 아이디어들, 아이디어들이 창출되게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은 기계가 아니고 사람입니다. 기계가 아니고 사람이에요. 기계는 생각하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생각할 줄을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며 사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물론 생각하라고 그러니까 영 엉뚱한 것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뭐 자살하는 사람은 어떻게 죽으면 고통 안 받고 죽을까, 이런 궁리. 또 남을 괴롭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더 쾌락을 누리면서 남을 괴롭힐까, 이런 궁리. 사기치는 사람들은 어떻게 안 들키고 사기칠까, 이런 것들은 결국은 이거는 올바른 생각이 아닙니다. 이거는 결국 망하는 생각이죠. 사탄이 가져다 준 그런 망하는 생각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생각, 좋은 생각들이죠. 하나 꼭 기억하실 것은 어, 사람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예, 잘 기억해 보십시오. 사람은 생각하는 만큼만 살게 돼요. 내가 종으로 생각하고 살면 이 사람들 종살이 합니다. 내가 늘 거지처럼 사는 생각만 하면 거지처럼 삽니다. 근데 뭔가 나누어주고 세상의 리더십을 갖겠다고 하는 생각을 갖는 사람들은 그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세상은 생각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고 만들어지고 있고 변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것 이상의 삶을 살지 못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의 기능을 활용해야 돼요. 예를 들면은 같은 예배를 드려도 생각하면서 예배 드리는 사람, 어떻게 하면 은혜로운 예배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오늘 내가 산 예배가 될 수 있을까를 생각하고 예배 드리는 사람의 예배와 정신없이 와서 앉아서 정신없이 그냥 어, 예배 드리고 가는 사람은 받는 은혜가 다른 것이죠. 또 우리가 어떤 일들을 맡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생각 없이 그냥 시간 가는 대로 흘러가는 대로 하는 사람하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멋있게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사람하고는 나중에 일의 결과가 달라지게 되는 것이고, 그 다른 결과는 그 사람의 인생을 다르게 만들어 놓는 것이죠. 직장에서 만약에 그런 일들을 한다면 정말 오너의 입장에서 볼 때는 생각하면서 창의력을 발휘하는 사람을 더 중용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직장에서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현대는 경쟁시대예요. 경쟁시대라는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바로 창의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에요. 저 사람보다 더 좋은 창의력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직장에 가면 항상 좋은 아이디어 없어? 아이디어 내놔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의 기능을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 똑같은 음식을 만들어도 시장에 가가지고 그냥 재료 사다가 몽땅 다 집어넣어 놓고 섞어서 하는 사람하고, 어떻게 하면 좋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사람, 특히 가족들의 영향이라든지 그 사람의 상태를 생각하면서 만드는 음식이라는 음식과 엄청난 차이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어, 하루에 사람의 머릿속에는 최소한 팔만 개 이상의 아이디어들이 막 분수처럼 이렇게 솟구쳤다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우리는 이 솟구치는 아이디어들을 어, 자기 것으로 제대로 만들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냥 다 흘려보내버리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며 살자. 자, 그리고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기억해야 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자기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라는 거죠. 약육강식의 세계에서는 강한 자들이 윽박지르고 그러기 때문에 강한 자들의 생각만이 중요하기 때문에 약한 자들은 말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정말 내 안에 있는 생각을 제대로 활용하려면은 어, 말하라는 거죠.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는 교육이 잘못된 부분들이 뭐냐면은 말하면 그냥 말 안 하면 중간이라도 가는데 자꾸 말하다 보면은 미움받게 되고 틀리면 조롱거리 되고 막 이런 것이죠. 근데 이런 것들은 잘못된 교육 방법들이에요. 틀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과정을 통해서 정답에 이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창조론적 교육은 바로 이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교육을 어, 시키는 것이고, 진화론적 교육, 약육강식의 교육은 말할 수 있는 분위기가 전혀 되지를 못하고 일방적 교육, 암기 교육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경쟁이 되지를 못하는 것이죠. 을 놓고 열 명이 이야기해보라 그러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 다름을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게 발전할 수 있는 비결이에요. 세상 문화는, 인본주의적 문화는 그렇지 못합니다. 약한 자들은 조용히 해. 너 입 다물고 있어. 뭐 어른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어? 뭐 이런 이야기죠. 이것은 사실 발전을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진화론적 가치관, 이게 참 약육강식, 이거 참 아주 좋지 않은 겁니다. 이게 강한 자들만이 인정을 받고 강한 자들만이 큰 소리치고 강한 자들만의 의견이 중심이 되는, 이거는 결국은 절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한 자의 의견 중심, 이건 진화론적 가치관이라는 것. 창조론은 내 생각이 중요한 만큼 저 사람에도 생각이 있다. 저 사람의 생각도 중요하다는 것. 모든 사람의 의견을 존중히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또 무엇입니까? 자기 생각이 옳다고 자기 생각만을 계속 강조하면은 이 문제가 되죠. 예, 그래서 결국은 뭐가 필요합니까? 이제 자기의 생각을 버리는 훈련이 필요해요. 자기 생각, 내 생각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들어주고 하지만 어느 상황에서는 자기 생각을 버릴 수 있는 이런 자세가 필요합니다. 왜 그럴까요? 공동의 이익을 위해서. 어떤 의견이 더 좋을까? 어떻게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할까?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뭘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신 뜻이 뭘까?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하나님의 뜻과 안 맞다. 그러면 내 생각을 버릴 수 있어야 돼요. 딴 사람에 의해서 버리면 속상하지만 내가 스스로 포기하면 그것이 기쁨이 됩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모델이죠. 주님은 십자가 앞에서 그거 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원대로 하시옵소서. 자기 생각을 포기하게 되죠. 그 속에서 결국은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놀라운 길이 만들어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 자신도 그걸 통해서 영광을 얻으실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예수님의 삶을 보면은 몇 가지 특징이 나타납니다. 자기 중심이 아니었어요. 우리 인간 중심, 하나님을 중심, 우리를 배려하시고 공동체 이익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걸 내려놓고 자기를 버린 것이죠. 결국에 이것이 자신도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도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가 다 구원받고 영광이 이룰 수 있는, 모두가 다 잘 되는 길이 됐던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인격성 속에 세 가지 기능. 첫째는 생각의 기능, 두 번째는 자유의 기능, 세 번째는 대화의 기능입니다. 이 시간에는 첫 번째인 생각의 기능. 여러분들은 얼마나 생각을 하고 사십니까? 생각 없이 살아서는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하는 것 이상 인간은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보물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세상을 이끌어가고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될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